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신가요?
네.
아, 네. 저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뵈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이쁘게 입고 오셨는데 이 이쁜 모습을 제가 좀 담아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한 장 찍을게요. 우리 같이 한번 웃어볼까요?
네.
네. 권마담 사모님 제일 이쁘십니다. 오늘 특별히 이쁘게 입고 오셨네요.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의 주제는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는 저의 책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책 출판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많이 사주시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3남 5녀 중에 셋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셋째 딸은 성도 안 보고 시집가잖아요. 그래서 세 번 만나고 결혼한 사람이거든요.
어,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얘기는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라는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되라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저는 어제 딸과 같이 서울에서 같이 자면서 아, 참 행복하다. 딸이 이제 29이 되었거든요.
음,
호텔리어로 지금 한 2년 반 정도 일하고 있는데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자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캠퍼스 커플로 8년 된 남자친구도 있고 이제 엄마 도움 없이 같이 돈을 모아가지고 결혼도 하고 집도 산다 하니까 정말 너무 행복하구나. 건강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행복은 정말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금 현재 코로나로 사람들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저항도 없이 죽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것만으로도, 가족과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한체겹의 교육을 받으러 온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체겹의 발전을 응원합니다. <laughs> 저희 엄마는 16세 부산 광안리에서 함양 산청에 있는 가난한 농부의 딸로 농부의 아내로 시집을 갔거든요. 결혼하자마자 쭉 달아가지고 애를 8남매를 낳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해로 이사 와가지고 엄마가 제 결혼할 때까지 걸어서 1시간 왔다 갔다 2시간 거리까지 직장에 버스를 평생 동안 타보지를 않았어요. 돈을 아끼기 위해서 8남매를 키워야 하니까 너무 가난하니까 동사무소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음, 음, 음,
기초수급자를 등록해서 쌀도 받고 밀가루도 받고 하라는데 엄마는 자식들의 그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가지고 돌아가실 때까지 신청을 안 하셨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내 결혼 26세 결혼했는데 26세까지 철공소에 쇠 녹을 닦는 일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결혼하고 난 뒤에 한 3개월 뒤에 간암 말기라는 선고를 받고 3개월 뒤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나이가 제 나이 55입니다. 그래서 저는 엄마의 인생까지 살아야 하는 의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더 남들보다 조금 덜 자고 우리 엄마의 인생까지 살아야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나 혼자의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혼자의 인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좀 더 주위의 사람을 둘러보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메신저가 되기를 저는 원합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과 세 번 만나 결혼했는데 이혼도 아주 쉽게 이혼을 했거든요. 남편이 살다가 한 8년 정도 우리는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시부모님께서 시골에서 애를 4살까지 키워주셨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마다 시골에 갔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남편과 저와 산 거는 4년밖에 없어요. 둘 다 이제 학교 선생이고 저는 은행원이다 보니까 아침 7시에 헤어졌다가 저녁 9시에 만나가 잠깐 자고 밥 먹고 또 아침에 또 6시에 일어나가지고 출근 준비해서 7시에 출근하고 이렇게 보냈었거든요. 그래서 한 8년 정도 됐을 때 정말 살고 싶은 사람이 나타났다고 학교 선생인데 좀 이혼을 해달라. 당신이 싫어서 이혼한 게 아니고 살고 싶은 사람이 나타났으니까 이혼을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고민을 해보고 또 팔남매한테 의논을 하니까 마음이 떠나면 그냥 도장을 찍어주는 게 낫겠다 이래가지고 행복을 위해서 저 역시도 정말 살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면 저도 도장을 찍어줄 여자이기 때문에 지금 이혼한 지 22년이 되지만 그 남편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거든요. 행복을 찾아 떠났기 때문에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10년 정도는 남편 양복을 버리지 못했는데 10년 뒤 되니까 이제 그런 이가 네가 열녀냐 조선시대는 열녀냐 이래가지고 버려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옷들을 의류함에 보내면서 그날 조금 눈물을 흘리면서 밤을 샜던 기억이 나거든요. <laughs> 그래, 행복은 누가 어떻게 타치할 수 없고 자기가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남편이 자기 인생을 위해서 떠났으니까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축복을 해주는 것도 우리의 마음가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남편을 미워하지 않지만 남편보다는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구세주 김도사님과 권마담 대표님을 만나서 1인 창업을 해서 네이버 카페를 차렸거든요. 유튜브에도 문수빈 TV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네이버 카페에 한국 캐디 양성사관학교가 있는데 그게 젊은이들이 가난에 쪼달리는 사람들이 10년만 일하면 5억을 벌 수 있다는 제가 이뤄낸 그것들을 젊은이들한테 얘기해서 가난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10대, 20대, 30대, 40대까지 젊은이들에게 부자의 노하우를 심어주려고 합니다. 메신저가 되려고 합니다. 동기부여가가 되려고 합니다. 강연가가 되려고 합니다. 라이프 코칭가가 되려고 하거든요. 네이버 카페 한국캐디 양성사관학교에 들어와 주시면 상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마담 대표님과 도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책을 써서 제가 1인 창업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난에서 탈출해서 성공할 수 있거든요. 다 함께 성공하는 인생을 삽시다. 돌아가신 현대건설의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실패는 있어도 포기는 없다. 저는 이 말을 가장 마음속에 새기면서 평생 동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네, 성공합시다!